네, 안녕하세요. 집보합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인천 연수구 연수동에 나왔고요. 오늘은 상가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저번에도 제가 다른 매물 하나 올렸었는데, 예, 두 번째 매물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예, 오전 아홉 시 정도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조용하고요, 동네가. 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 여기는 저기 상권이 이렇게 한쪽에 모여있는 항아리 상권이라서 뭐 숙박시설까지, 예, 위락시설, 예, 그리고 뭐 일반 먹자 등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자, 해당 건물은 요거고요. 어, 해당 건물은 제가 요런 매물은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가가 있고, 예, 주차장이 있는, 예, 상가 주차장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 일단 대지가 상당히 넓습니다. 진짜 건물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리면 여기는 인천 연수구 연수동이고요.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건물이고요. 예, 대지가 삼백십구 평 정도 됩니다. 대지 면적이 삼백십구 평이요. 예, 건축 면적은 이백칠십이 평, 연면적은 천사백삼십삼 평입니다. 자, 이때까지 예, 올린 매물 중에서 가장 큰 매물인 것 같습니다. 예, 건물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내용을 계속 말씀드릴게요. 예, 엘리베이터 한 대 있고요. 주차장의 주차가 백한 대, 예, 백한 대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준공은 천구백구십칠 년이고요. 위반 건축물 없으면서, 예, 여기는 또, 음, 예, 중심 상업지역입니다. 뭐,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상업지역 하시면 일단 땅값이 비싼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여기는 중심 상업지역이라서 공시지가가 평당 예, 칠백칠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예, 공시지가가 평당 칠백칠십오만 원. 실제 거래되는 거는 뭐 최소 천삼백 이상일 것 같습니다. 최소 천삼백 이상이라는 거고요. 자, 여기 주용도는 상가가 여덟 개 있고요. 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앞에 여기 있는 도로가 십사 미터 도로고요. 그리고 여기 가까운 역은 연수역 수인선이죠. 예, 도보 육 분 거리 정도 있습니다. 문화가이씨랑 홈플러스가 가깝게 있고요. 예, 바로 옆에 힘찬 병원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나사렛 국제병원도 뭐 일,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요. 이 건물에, 음, 이 건물을 중심으로 해서 칠백 미터 반경으로 거주하는 인, 인원, 인구가 예, 삼만 육천이백육십팔 명이라고 추산이 됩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매매가인데, 매매가가 지금 육십억 원에 나왔습니다. 매매가 육십억 원. 예. 대출은 최소 삼십이억 원 정도 가능할 것 같고요. 실투자 금액은 이십사억 원 정도 예상됩니다. 현재 보증금은 사억 원, 월세는 삼천이백십만 원 정도, 예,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출 받, 받았을 경우에 수익률은 십일 점 삼팔 퍼센트, 예, 십일 퍼센트 이상이고요. 대출 받지 않았을 경우에 수익률은 예, 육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예, 상당히 수익률도 괜찮은 매물이죠. 예, 요즘에 이 정도 수익률 되는 매물 많지 않다는 건 아실 거예요. 음, 참고로 이제 뭐 세부적인 이 임대 내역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어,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면 사 층하고 오 층을 주차장만 있는 건물이거든요. 사 층하고 오 층이. 근데 건물주가 직영으로 직원을 쓰고 지금 운영 중에 있고요. 거기서 나오는 수익이 천만 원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거를 포함한 금액이 월세가 삼천이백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금액을 빼면 이천이백십만 원이 되겠죠. 음, 근데 뭐 뺄 필요는 없겠죠. 직영으로 운영 중이니까요. 그래서 수익이 천만 원 정도 나오는 거니까요. 뭐, 뭐 말씀드리지만 이 주차장 수익이 천만 원 이상으로도 많이 나오는데 그냥 평균 잡아 천만 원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총 세입자는 지금 아홉 세대고요. 그리고 자, 이제 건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 들어가는 입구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뭐 커피숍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조참치, 여기 뭐 할망 부뚜막, 그래서 예, 식사를 주로 국밥이랑 뭐 그런 거 하시는 데고, 어, 마사지도 있고요. 노래클럽, 카, 만화 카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공사 중인데, 여기는 지금 세입자가 지금 계신데 그분이 업종을 변경하시려고 해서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업종은 칼국수 전문점으로 아마 하신다고 합니다. 예전에 게임존이었는데, 예, 게임존은 이제 문을 닫고요. 예, 칼국수 전문점으로 지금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예.
야, 공사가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너무 시끄럽네요. 지금 오전 아홉 시인데요. 자, 건물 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삼백, 대지가 삼백 몇 평이죠, 이게? 대지가 삼백, 예, 삼백 거의 이십 평이거든요. 삼백십구 평이니까. 그냥 보세요. 제가 지금 걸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여기는 뒤쪽에 있는 가로공원 같은 곳이고요. 예, 뒤쪽 모습입니다, 지금. 예, 삼백이십 평 정도 되는데 정말 크네요. 예. 예, 여기까지거든요. 여기까지. 달라스 노래방 바로 전. 예. 아, 다시 또 돌아가겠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가로공원 같은 데예요. 예. 뭐 저쪽으로도 상가가 있는데 저쪽 방향보다는 이쪽 요 건물이 있는 쪽이 중심 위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오전 아홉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어, 해당 건물은 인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해 있고요. 현재 매매가 육십억 원이고요. 대출 받았을 때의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 정도가 넘고요. 대출 안 받았을 때의 수익률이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육 점 구 퍼센트. 이 정도 수익률 나오는 건물 쉽지 않, 않은 거는 아실 거예요. 물론 이견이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네, 제가 올린 매물 중에 그래도 좀 괜찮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건물이 조금 노후한 건 있어요. 예. 근데 어찌됐건 새 건물 같은 경우는 상권이 형성 안 되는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예, 해당 건물은 지금 상권이 다 안정적으로 형성된 그런 지역에 있는 건물이라는 점이죠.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여기 마사지. 예, 뭐 일반 스포츠 마사지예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올라와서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있고요. 일단 엘리베이터를 타고, 예, 육 층이라는데, 예, 뭐 북카페도 있고요. 예, 마사지. 예, 여기는 인천 연수구 연수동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건물이고요. 근데 옥상에도 지금 주차를 할 수 있게 해놔서 육 층까지 지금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네요. 예.
예, 여기가, 여기가 이제 주차를 이제 하게끔 주차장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까지 주차를 지금 하는 거고, 좀 내려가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주차장이고요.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가 사 층이죠. 예, 여기도 주차장, 예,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힘찬병원이 있는데, 힘찬병원에서 여기를 주차장으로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거기 자체에도 주차장이 있지만 옆에 그 손님들을 위해서, 예. 예, 저 여기 보시면 저기 보이시나요? 예. 이쪽도 주차가 일부 있어요. 층마다. 사 층, 오 층은 전, 전용 주차장이고, 예, 여기 삼 층은 만화카페 이렇게 있고요. 예, 여기가 만화카페. 다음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노래클럽. 인데 지금은 문을 안 열었죠. 아침이거든요. 음, 건물 한 바, 건물을 이렇게 구경하는데 이렇게 힘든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쪽에 있는 G존 게임방은 지금 업종 변경 중입니다. 현재 임차인 분께서. 그러니까 일 층에 식당이 생기, 또 생기는 거죠. 칼국수 전문점이고요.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일반 식당이고요. 여기 옆에는 참치집, 저기 옆에는 커피숍. 그리고 바로 주변에 주차가 이렇게 시설이 마땅한 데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건물마다 주차 시설들이 이렇게 다들 예, 지하에 다 있더라고요. 여기 근데 지하가 아니라 지상으로 있는 거죠, 주차 시설이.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세한 설명은 예, 뒤에서 계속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예, 가실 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